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관절 건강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드릴 연세 백 퍼센트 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조양범 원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더운 여름에 시원한 맥주 한 잔을 찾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도 더운 여름엔 퇴근 후 즐기는 맥주 한 잔을 좋아합니다. 맥주를 좋아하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질환이 있는데요. 바로 통풍입니다. 통풍으로 인해 무릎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통풍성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체내 요산이 증가하고 관절에 축적되어 염증을 일으키고 극심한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맥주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 이 핵산의 일종인 퓨린은 맥주 이외에도 돼지고기, 소고기, 등푸른 생선 등에 다량 포함되어 있는데요. 퓨린이 분해되면서 요산을 남기게 됩니다. 통풍은 흔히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질환으로 통풍에 걸리게 되면 정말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통풍은 한번 발병하면 치료가 어렵고 재발이 잦기 때문에 특히 더 주의하셔야 하는 질환이죠. 통풍은 급성 통풍과 만성 결절성 통풍으로 구분합니다. 급성 통풍은 한 개의 관절에서 시작되어 주로 엄지발가락의 중족지 관절 통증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드물지 않게 무릎 슬관절이나 또는 족근 관절에서도 발생하게 됩니다. 또 다른 만성 결절성 통풍은 급성 통풍의 재발이 계속되면 관절 내 요산 결정이 침착이 되어 관절이 파괴되고 주위의 연부 조직이 단단하게 굳고 뭉쳐서 관절 움직임이 제한되게 되면서 지속적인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통풍의 통증 강도는 굉장히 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또 이 이외에도 발열과 오한이 발생할 수 있고 심한 발작성 통증은 주로 야간에 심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밤에 통증으로 인해 잠들기 어렵고 잠들더라도 쉽게 깨게 되는 것이죠. 심하지 않은 초기 통풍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식이요법입니다. 바로 저퓨린 식사를 하는 것이죠. 퓨린은 몸에서 요산으로 분해되므로 퓨린 함량이 낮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붉은 고기, 등푸른 생선, 조개류입니다. 또한 맥주나 소주, 막걸리와 같은 알코올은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물 섭취가 필요하며 체중 조절도 필수적으로 고려하셔야 하겠습니다. 이제 약물 치료로는 소염제나 콜키친, 요산뇨 배설제, 요산 생성 감소 약물과 같은 치료를 함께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보존적 치료를 시도했음에도 호전이 되지 않거나 재발하는 심한 통풍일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급성기의 내원 시에는 심한 통증과 관절 삼출액, 저희들이 흔히 말하는 관절에 물이 찼다라는 말씀인데 관절 내부에 비정상적으로 많은 양의 체액이 고이는 현상입니다. 보통 관절 내에는 윤활액이 소량 존재하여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도와주지만 이처럼 통풍과 같은 염증이나 감염, 퇴행성 질환으로 과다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움직임 제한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체 없이 관절경적 변연 절제술로 염증성 물질을 제거하고 배액관을 삽입하여 염증 물질을 빨리 배출시키는 수술을 진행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통풍성 무릎 관절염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통풍성 무릎 관절염의 수술적 치료인 관절경적 변연 절제술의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세 백 퍼센트 병원 조양범 원장이었습니다.